고생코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이만 백사십칠 달러, 이더리움 천오백칠십일 달러. 추석에 시원하게 올려준 것을 거의 빼버린 시장입니다. 가격을 내린 이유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젯밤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죠. 오늘은 그럼 빠르게 내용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사일 저는 코인생존기의 김비트입니다. 추석 다들 잘 보내셨나요? 어느덧 이십이 년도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끝은 행복하기를 바라며 오늘도 코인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씨피아이 지수가 어젯밤 발표되었죠. 좋았던 분위기가 한 번에 무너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속 우리의 관심사에 놓여져 있는 물가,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문제는 단순히 전쟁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양적 완화, 아이엠에프에 의하면 이천 년 후반 미국에서 일어난 리만 브라더스 파산으로 인하여 구조적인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해 이 양적 완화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로 경기의 후퇴를 막아냈고 시장의 훈풍을 불어넣어 주었죠. 큰 고비를 생각보다 쉽게 넘긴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양적 완화의 부작용을 생각을 못한 것이죠. 강한 양적 완화와 저금리의 지속으로 각국의 통화는 가치가 낮아졌습니다. 물론 미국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이를 시작으로 전 세계 경제는 고장나기 시작했죠. 월요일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더 이상 이 문제는 미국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신흥국들과 한창 개발 중인 국가들, 그리고 유럽과 일본 등 많은 나라들이 얽히기 시작했죠. 다수의 사람들은 전쟁이 이런 상황을 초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전쟁은 단순한 촉진제였을 뿐 현 상황의 문제는 더욱더 과거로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플레이션에는 많은 원인이 있습니다. 에너지, 곡물, 주거비 등등 우리가 살아가며 필요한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죠. 사실 최근 분위기상으로는 씨피아이 지수는 꺾일 테지만 근원 씨피아이는 꺾일 가능성이 적어 보인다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물론 어젯밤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되며 씨피아이도 예상치를 상회, 근원 씨피아이 역시 상회하며 큰 하락을 가져오게 되었죠. 에너지는 분명 어느 정도 가격이 잡혀가는 모습입니다. 다만 우리는 인건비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야 합니다. 미국은 지속 강력한 고용이라는 타이틀을 앞세워 미국은 건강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건강한 고용에는 많은 인건비가 들어갑니다. 물론 지속적인 물가 상승에 인건비도 올랐겠죠. 유럽의 입장에서는 에너지가 가장 큰 문제일 겁니다. 더불어 미국의 입장에서는 인건비에 대한 부분이 큰 문제로 다가올 것이고요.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인력 감축을 시작하고 있는 상황이죠.
애석하게도 이런 경제 상황과 비트코인의 차트 역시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장기적인 하락과 그리고 저점에서의 횡보, 물론 영원히 힘들기만 한 상황은 없을 겁니다. 물가도 경제도 시간이 지나면 안정화되겠죠. 정말 길다면 우리는 이십삼 년까지도 이런 시장을 받아들일 준비를 어쩌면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 전에 어느 정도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길 간절하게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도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봐보도록 하시죠. 일봉상에서 사십팔 케이에서 이어져 온 빨간색 저항선을 넘나 싶었으나 지난 팔월 말에 형성되었던 보라색 저항선을 맞은 모습입니다. 사실 씨피아이 역시 하나의 재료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현 상황은 오르는 것에 환호할 상황도 내리는 것에 두려워할 상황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최저점인 만 칠천육백이십이 달러를 찍은 유월 십팔일부터 대략 삼 개월도 안 된 시간을 횡보 중인 비트코인입니다. 저점에서의 박스 횡보는 처음부터 사 개월 이상으로 생각했기에 아직까지 놀랄 상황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항상 상승보다는 하락의 속도가 빨랐으며 상승을 위해서는 횡보를 하며 이동평균선과 보조지표를 통해 모멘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계 경제는 항상 미궁 속에 있었으며 매크로적인 경제 상황에 영향을 받는 것도 맞지만 지난 하락장 십팔 년 십이월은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가격적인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이후 십구 년 금리 동결 상태에서 급등을 육 개월간 하였고 오히려 금리 인하 때는 비트코인도 조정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거시경제가 비트코인에 주는 영향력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 상황이 유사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적어도 불확실한 상황의 연속은 현재의 상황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석유 파동이 있었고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동반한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단어가 등장했던 시기죠. 이 당시 비트코인은 존재하지 않았지만 십 년간의 인플레가 심했다, 꺾였다를 반복하는 동안 미국의 주식시장은 결국 저점을 높이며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주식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속 이야기 드리는 저점 횡보를 진행 중인 상황이며 이야기하는 만 삼천팔백 달러에서 만 사천사백 달러라는 새로운 저점은 갈 확률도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확률적인 상황입니다. 무조건적으로 간다는 보장이 없죠. 물론 경우의 수를 생각하더라도 지금의 가격은 손익비상 현물로서 매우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슬슬 소음에서 멀어지는 시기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소음에 귀 기울이지 않고 자신의 주관대로 본인의 포트폴리오와 투자 관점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많은 힘든 상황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언제나 역시나 어깨동무하고 단단히 버티고 상승을 기다리겠습니다. 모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얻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